Picnic with my best friends. We start to plan what we will do. Now life's back in color and everything's feeling brand new. Well, I read that the French always say what's on their mind, leaving lipstick stains on tall glasses of wine. Practically invented being nonchalant for fun. They tear apart Voltaire just like afternoon croissants, strolling over bridges that were built in Renaissance. Isn't that what every romance loving twenty-something woman wants? Midnight in Paris, I've always heard there's magic in the air as you're watching people dance by sand. Midnight in Paris, oh what a feeling. Steps on cobblestones, thinking this must be La Vie en Rose. Maybe I'll get a place that's right across the Notre Dame.
짱 예쁘지? 근데 내가 하얀색 사고 싶었거든.
Yeah, like it sort of fits.
How is your toe? Is it just there?
Just there. Yeah, that's the one. 어, 삼십팔이 딱 맞는 것 같아. 음, 예쁜데.
완전 예뻐. 이뻐, 이뻐.
음, 이거 예쁜데.
이건 확 뛴다.
색깔 예뻐.
괜찮아. 이뻐, 이뻐.
내 색깔 어울리나요? 약간 살구색? 그치? 약간 살구색 같기도 해. Peach 같아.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만불, 와, 대박이다.
Wow. My first 샤넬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
안 돼, 와, 마, 나 이거 만불인 줄 몰랐어, 진짜. 대박이다.
음. 이것도 예쁜데, 난 이거?
아니, 이것도.
반짝반짝.
Well, here you go. It was lovely meeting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ll see you next time, okay?
Thank you.
멋있다, 멋있다.
어,
이뻐. 얼마지?
음.
가격표가 없어.
그건 천불 정도.
가방 이런 거 다 되게 이쁘더라.
음.
Very cute. 와, 얘도 예쁘다. 원래 이런 스타일 별로.
이 색깔 쩔어, 이 노란 색깔.
오.
에, 이거 purple 이거, 이거 완전 네 색깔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 심지어 나 솔직히 이거 좀 할머니 색깔 나 이것도 마음에 들어. 나는 이 티 때문에.
응.
이거 두 개 진짜 예쁘다.
Yes.
예뻐. 옆에도 괜찮아.
네?
너무 예뻐, 이거.
음, 딱 마음에 든다.
아, 진짜 예쁘다.
음. 오, 리사 예뻐.
사람 두 팀 나갔어. 음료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언니 숟가락.
동파요.
아, 냄새 오졌다. 와.
어, 맛있겠다.
배 진짜 고파.
밥을 네가 내가 퍼먹게 원하는 만큼. 와우. 음, 음.
맛있지? 그 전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괜찮은데? 큐라멜 이런 거 넣어서 먹어.
Yummy yummy야?
응.
음. 짠! 샤넬과 토즈. 이거는 제 친구들이 제 서른 번째 생일이라고 돈을 모아서 사준 선물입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에게 주는 셀프 생일 선물. 음, 리본을 풀고 일단 seller분이 짜잔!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어?
예쁘다.
이, 이름도 있는데?
오, 대박, 되게 친절하다.
오! 언제 카드 썼냐 근데?
그러니까.
슉슉슉슉슉. 어, 여기도 샤넬 써있어. 음. Wow. Dear Jan, wishing you a wonderful day on your birthday coming up with many happy returns. Bon anniversary, uh, best wishes. <laughs> Happy anniversary 같은 것 같아, 그치?
어, 예.
어, from Samni and Chanel Chadstone. 어, 이거는 뭘까?
Lovely.
이건 책, 책 같아, 아마, 그치?
뭔가 궁금해.
어, 너무 아까운데?
뭔가 포장이 너무 예뻐.
이거, 이거는, 이런 거는 다 간직해야 돼.
맞아.
그치? 짠.
창조경제.
<laughs> 이것도 예쁘게 풀어보겠습니다. 오, 책 많네. 와우, 샤넬 책.
우와.
음. 어, 얘 걔 아니야? 그, 그 뭐냐. 아, 트와일라이트.
No. 아, 그러네. 크리스틴 스튜어트.
Yes. 그런 거 같은데? 약간 그 퇴폐, 퇴폐미?
음.
음. 아, 이거는 모르겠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런 거 처음 받아봅니다. 으쌰. 짜라란. 어떤 거부터 할까? 작은 거부터.
Yes.
이렇게. 어, 이것도 또 있네. 팔찌.
잘했어요, 스티커에.
참 잘했어요.
했어요. 이쁘다.
짜잔. 이거는 바로, 바로, 바로 브로치입니다.
진짜 예뻐.
영롱스. 이렇게 검은색 leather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샴페인 gold예요. 여기에 이렇게 박혀 있어서, 그래서 빛에 가면은 반짝반짝하는 캐주얼 look도 되고 formal look도 어울리는 그런 브로치입니다.
진짜 너무. 음. 됐다.
네, 대망의 주인공, 저의 첫 샤넬! 짜잔!
예.
사실 여태까지 지갑은 많이 샀었는데 샤넬에서 가방은 처음 질러봤습니다. 여기 또 꽃이 하나 더 있어요. 꽃 컬렉션 오늘. 이거 뭐지? 아, 이거 영수, 아, 아, 오늘의 지출. <laughs> 이거는 잠시 넣어도 넣어도 덮, 덮어놔 덮어놔.
어, 어, 덮어놔, 덮어놔.
와우.
우와.
이것도 또 영수증이야? 뭐야? 아, 책이구나.
설마.
<laughs> 영수증을 도대체 몇 개를 주는 거야?
영수증 일 불씩, 일 불씩, 한 장 일 불씩이야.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비쌌구나.
어,
<laughs> 영수증을 책자로 주네, 아예.
어,
이건 아마 그 클래식 플랩 가방에 대한 설명서? 이런, 뭐야, 두 개야? 파트 원, 파트 투? 어, 공부하라는 거야?
어, 많이 길다.
공부? 네. 아, 여러 나라 말로. 오!
뭐야? 나 눈이 안 좋아.
구입한 날짜랑 serial number랑 어디서 샀는지.
대박. 아, 진품 증명하는 거.
음. 아. 자, 한국말을 찾아봅시다. 한국말, 여기다. 클래식 핸드백. 여기 써있네, 이렇게.
음,
오. 이거는 뭐 클리닝 방법인가, 그러면?
그런가 보다.
어떡해요.
대박이다, 진짜.
음. 코팅이 궁금해? 아니, 그 들어가시는 거 아니야.
눈치 챙겨. 눈치 챙겨.
<laughs> 눈치 챙겨. 어, 아까워, 아까워. 조심조심. 아, 뜯겼어.
아니야, 원래 뜯는 재미로 뜯는 거야, 그런 거.
어.
dust bag도 있고.
오. 짜란. 야, 여기서 보니까 빛 더 예쁜데?
대박이다. 아니, 손으로.
아주 네.
아, 진짜 예뻐.
짠! 와, 색깔 어쩔? 이 색깔이 안 잡히는데, 근데?
실물이 확실히 더 예뻐.
응.
약간 더 핑크핑크하면서 약간.
음, 카메라에는 약간 살구색처럼 보이는데 이게 약간 핑크 색깔이에요. 이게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긴, 그치?
음.
그리고 플라스틱, 어, 이렇게 여기에 카드가 있고요.
안에가 너무 예뻐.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체인도 샴페인 골드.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진짜.
찰떡인 컬러.
음, 진짜 너무 잘 샀어, 진짜.
아까워서 못 하고 다닐 것 같아. 스크래치 한 번만 해도 맴짓 맴짓일 것 같은데.
Your eyes bring me to blue sky, and you hold me by your side in a dream of
음, 언니가 안 놀아줘 집에 왔는데 언박싱하고. 음. 짠! 이제 친구들이 선물로 준 신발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본을 짜르릉. 이거는 영수증. 오, 이거는 신발 주머니. 뭔가 신발 주머니라니까 뭔가 이상한데? 약간 실내화 주머니 같은 느낌?
약간 어, 초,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 느낌?
<laughs> 어. 이거는 제가 하얀색을 살지 검은색을 살지 고민을 엄청 했는데 신어보니까 확실히 검은색이 예쁘더라고요.
맞아.
음.
매칭하기 좋고.
음.
저 티로고 너무 대박인데?
오.
우리가 사준 선물 그렇게 할 거야?
Oh, no, no. 짜잔. 너무 예뻐.
좋니.
어떡해.
언니 진짜 예뻐.
고마워. 원래는 삼십팔을 신거든요? 근데 이걸 신어보니까 조금 크게 나왔더라고요. 삼십칠 점 반을 샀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뒤에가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오, 개꾸지! 오! <laughs> 진짜. 후기를 보니까 많이 사용하면 여기가 약간 주름이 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주름 가는 맛으로 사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빛 때문에 약간 이건 금장도 아니고 은장도 아닌 것처럼 나오는데 근데 엄청 쨍한 yellow gold가 아니라 빈티지스러운 그런 T 로고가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직은 못 신는 게 밑창을 아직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맡긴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주는 당일날 안 된대요. 이게 명품 신발이라서 손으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며칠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시티에 가서 <laughs> 맡겨놓고
음. 심지어 신발 한 겹, 한 켤레 값으로 맡겨야 돼.
그러니까 이거 맡기는데 백 불이 넘더라고요. 이게 앞이랑 뒤까지 다 하는데 보통 신발의 가격을 지불하고, 어, 아래 창을 한 다음에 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